와우!
다크초코 마법사탕 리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능력을 먼저 보죠. 어둠의 기운으로 더 강해진 어둠의 감각을 소나기처럼 퍼붓는다. 어둠의 검격에 맞은 적은 추가 피해를 받으며 어둠 속성 피해 증가 디버프가 추가 걸린다. 스킬 사용 시 모든 아군에게 어둠 속성 피해량 증가 버프를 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어둠 속성 공격을 효과를 할 수 있습니다. 10강 효과는 해용 효과 증가랑 치명타 피해 증가가 이렇게 나옵니다. 중첩은 2개로 나와 있습니다. 도핑은 이제 올 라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비스킷은 이렇게 끼고 달려봤습니다. 월타부터 한번 가보시죠. 자, 평타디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95,000, 13만 이런 느낌.
이걸로 끝이다.
이야, 미쳤는데요? <laughs> 자, 휘낭시에 빼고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이 향에 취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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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오, 잘 버틴다 그래도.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의미가 없느니라.
들어갈 수 없다. 막지 마라.
무로 돌아가.
신의 권능 끝이다.
무로 돌아가.
이 향에 취해봐.
공주의 길을 막지 들어갈 수 없다. 들어갈 수 없다.
숨결 무로 돌아가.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이 향에 취해봐.
이걸로 끝이다. 들어갈 수 없다. 막지 마라.
이 향에 취해봐.
무로 돌아가게.
공주의 길을 막지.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이 향에 취해봐.
무로 돌아가게. 무로 돌아가게.
이게 나의
빛이 인도하실 공주의 겁니다. 길을 막지 마라. 이걸로 끝이다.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이게 나의 인도하실 겁니다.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공주의 길을 막지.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이게 나의 속죄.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까비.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이 향에 취해봐. 이게 나의 인도하실 겁니다.
이걸로 끝이다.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이 향에 취해봐.
공주의 길을 막지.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무로 돌아가게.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이 향에 취해봐.
무로 돌아가게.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이 향에 취해봐.
무로 돌아가게.
나의
이걸로 끝이다. 길을 막지 마라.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나의 여왕을 위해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나의 여왕을 위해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아, 버티지 못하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길을 막지 마라. 영어 하나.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이 향에 취해봐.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오, 얘는 그냥 뭐 받쳐주는 용도로 쓰일 것 같아요. 다크초코는 막 딜러로 쓰는 거 아니고 그냥 이제 버티는 용도로 쓰이는 것 같아요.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아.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나의 속죄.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이 향에 취해봐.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나의 속죄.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이걸로 끝이다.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이 향에 취해봐.
공주의 길을 막지 마라. 공주의 길을 막지
자, 결론만 말하자면 다크초코 쿠키 마법사탕 사실 아레나에서 안 좋을 줄 알았거든요. 그래도 좋게 아레나에서 한 1tier 정도 쓰일 것 같아요. 막 엄청나게 좋은 거 아니지만 그래도 최악은 아니고 그래도 아레나에서 좋게 쓰일 수 있겠다 라는 걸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뭐 토버에서도 쓰인다고 지금 완만두 그것도 컨텐츠에서도 지금 쓰인다니까 키워주고 좋게 쓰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크초코 쿠키의 마법사탕 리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